예, 방송 시작합니다. 환절기가 이렇게 오래가는 것도 좀 처음입니다. 예. 5월달이 너무 금방 가고요. 잔인한 4월에 이어서 5월도 세상이 언제 잔인하지 않은 때가 있었나요? 예. 요즘 제가 보는 책이 하나 있는데요. 쇼펜하우어 관련되고 몽테뉴 관련된 얘기가 나오는 책이에요. 예. 쇼펜하우어하고 펜하우어, 그다음에 몽테뉴. 그리고 그 책 읽다가 깜짝 놀란 거는 에클레시아츠라고 있어요. 에클레시아츠, 예. 에클레시아테스가 있고요. 이게 에클레시아스테스가 뭐냐면 전도서라는 뜻이거든요. 예. 전도서. 예. 예. 예, 빈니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전도서가 뭐냐면 <laughs> 예, 최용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도서가 이런 구절이 써 있어요. 뭐냐면 전도서는 12장까지 있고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의 말씀. 다윗의 아들이면 누구죠? 예, 솔로몬이죠. <laughs> 솔로몬, 예루살렘 왕의 전도자의 말씀이라. 예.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이거를 보고 제가 오키에서 생각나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예. <laughs> 그냥 이래요. 예.
그 에클레시아스테스, 예. 이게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예. <laughs> 이런 거 재미없죠? 예. 예. 종교 셋 합치면 저 빼고 41%만 돼. 하여간 요즘 저는 그 뉴스 보는 재미가 있어요. 예, 뉴스 보는 재미가 뭐냐면 작년 말까지만 해도 올해 초인가요? 작년 말까지만 해도 <laughs> 우리나라 최초 여자 대통령 얼굴 볼 때마다 답이 안 났는데 요즘에는 뉴스 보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오케이도 이렇게 글을 남겼죠. 네. <laughs> 이거, 어딨지? <laughs> 뭐냐면 이틀간 행적, 예, 딱 보면, 예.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이건 또 낚시군요. 예. 이런 경우에는 이미지를 볼 수가 없으니까 다운받아서, 예, 이미지를 다운받아서, 이거를 HP라고 있고요. 구글, 예. 그래서 이제 <laughs> 깜짝이야. <laughs> 예. 이미지 img hp, 여기에서 이미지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마이크 눌러서 깜짝 놀랐어요. 예. 여기에서, 예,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흐리한 이미지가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찾아줍니다. 예, 그러면 1024, 810, 예, 이렇게 딱 들어가서 해상도가 높은 거를 보면 이런 <laughs> 아름다우신 분이, 예, 올리셨군요. 만드신 거는 아니, 어? 왜 없지? 아, 이런. <laughs> 그러면 아까 거기로 예. 여기에서 이게 어디 있죠? 참 이게 이틀간의 행적이면, 예, 이게 <laughs> 왜 안 오죠? <laughs> 그냥 제 거에서 봐야 되겠네요. 예. 제 거에서 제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딱 한 게 있는데, 아, 별게 다 많죠. 안 했나? 아, 저도 안 했군요. <laughs> 아, 이런. 죄송합니다. 그냥 이거 보고 가세요. 아, 보고 가겠습니다. 이 영상은 뭐냐면 This dog loves balloon so much 이 영상입니다. 정말 잘하더라고요. <laughs> 예, <laughs> 가오갤이라고 아시죠? 가오갤. 예. 가오갤 2 하면, 예, 이미지가 있고요. 예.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2 있는데, 예, 자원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서 예. 감사합니다. 이석구님. <laughs> 죄송합니다. 뭐가 문제일까요? <laughs> 예. 가오갤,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2 여기에서 보면, 브래들리 쿠퍼, 커트 러셀, 커트 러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진짜 힘들었어요. 그 다음에 욘던가요? 예.
욘두. 아, 콜라 좀 마실게요. 아, 재밌게 봤어요. 아, 욘두 이 캐릭터하고 그 다음에 커트 러셀하고 둘이서, 누가 진짜 아빠냐, 아, 누가 진짜 아빠냐가 아니라 누가 정말 좋은 아빠냐, 요렇게 했을 때 마이클 루커, 이 배우가 연기한, 나중에 쿠키 영상에서도 이제 욘두를 기리면서 이렇게 영상이 나오거든요. 되게 최근에 재밌게 봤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요즘에 낚시철인가요? <laughs> 네. 아, 맥도 써요. 네. <laughs> 맥이 집에 세 대, 아, 맥이 집에 2009년에 산 아이맥 27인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2014년에 산, 2012년에 산 그 맥북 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15년에 산 맥북이 있고요. 골드 케이스죠. 예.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올해 초에 산 ESC가 화면에 들어가 있는 그 맥도 있습니다. 그러면 맥이 제 방에만 지금 4대가 있네요. 예. <laughs> 맥으로 방송도 가끔 합니다. 예. 원격에 있을 때, 집에 있지 않고, 예, 다른 곳에 있을 때 맥으로 방송을 하기도 합니다. 예, 보시면, 예, 제가 오늘 방송하는 거는 이제 가오갤 얘기를 했고요. 나은 정보다는 기른 정 얘기. 그 맥을, 아, 컴퓨터를 사준 정보다는 그 컴퓨터를 잘 쓰는 정이 더 깊죠. 제 방송은 OBS라고요. 이 OBS 가지고 방송을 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그 윈도우 10은 원래 트라이젠 건데요. 예, TG라고 하죠. TG.
트라이젬 보석, 3보, 예, 3보, 예, 3보고, 예, TG인데, 예, 그 3보 트라이젬을 샀는데, 뭐 53만원인가 주고 산 PC예요. 예, 모니터 빼고. 그리고 SSD 삼성 거로 달아서 잘 쓰고 있고요. 예. 맥은 뭐 그 업그레이드가 쉽지는 않죠. 예, 오늘의 메인 테마는, 예, 요겁니다. 요즘 제가 키우고 있는 사이트가 3년째 키우고 있는데 잘 안 크죠. 예. okdevtv.com이라는 사이트고요. OKdevTV는 프로그래밍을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개인 방송입니다. 자바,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Node.js, MariaDB, MongoDB 개발도구, IntelliJ, 안드로이드 등을 방송에서 다루었고, 다양한 기술을 블로그나 뉴스 등을 통해 함께 보면서 리뷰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에서 다룬 언어들이 쭉 나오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 프레임워크도 있고 개발 도구도 있고요. 그리고 번역도 좀 한 게 있고요. 그리고 예, 이렇게 있습니다. 요즘 관심사항도 있고요. 뭐 저는 어떻게 되고, 이거를 할지 모르겠어요. 예, 17년, 예, 보통 전자정부 표준 프레임워크를 이제 더 이상 정부에서 어떻게 할지가 궁금한데 제가 페이스북에 잠깐 댓글을 남기고 싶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건지 제가 좋아하시는 그 공동대표님께, 이분이, 예. <laughs> 어? 아, 이건 전데? 잠깐만요. 이분 팔로우 하시면 되게 재밌을 겁니다. 예. 페이스북에서 이거에 털리신 분이 생각보다 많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있고, 산 아니고, 예. <laughs> 이렇게 삽니다. <laughs> 이건 또 뭐냐? 제 댓글이 어땠다고? 자바엔 희망이 없어요. 제가 방송하기 전에 남겼던 건데, 예, 그냥 저거 쓸 거면, Fiddle 쓸 거면 Wireshark도 나쁘지 않습니다. 예, 갑시다. OKdevTV 이 사이트에 그거를 만들고 싶어요. 뭐냐면 로그인. 네. 일단 admin이라고 이것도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하는 그 TJ 하고요. 아까 제가 TG라 그랬죠. 네. foobar 이렇게 해주면 여기 제한된 페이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 코드는 예, 로그아웃하고 요거를 그대로 검색을 하시면 예, <laughs> 이게 예, 여기 들어가시면 그 예제가 여기 있습니다. 요 예제 갖다 쓴 겁니다. 여기 보시면 TJ foobar 나오죠. 예. 예. 요거를 그대로 갖다가 여기다 적용한 건데, 이렇게 그 로그인 하는 게 아니라 오늘 GitHub에다가 올린 게 있어요. 예. 맨날 GitHub에다가 하지 못할 약속을 맨날 하고 있죠. 예. 어떤 약속이냐면, 예. 여기 Passport Facebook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Passport 기반의 페이스북 로그인, Passport 라이브러리 기반의 페이스북 로그인이고요. 여기에 제가 OKdevTV에 MIB의 Passport JS하고 페이스북일까요? 네. 요 사이트 링크로 들어가시면 돼요. Passport Facebook 이렇게 딱 하시면, 예, 이렇게 쭉 나옵니다.
Passport Strategy for Authenticating with Facebook using OAuth 2.0. This module lets you authenticate using Facebook in your Node.js application by plugging into Passport Facebook Authentication. <laughs> 안성희님, <laughs> 벌써 5,000원째잖아요. 감사합니다. 이러면 콜라 한 잔만 마실게요. 네, 샘플은 오늘 방송에서 돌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 페이스북 developer 이 링크로 들어가서요. 네. 페이스북 developer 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등록을 합니다. 네. 여기에서 앱 만들기, 여기에 OKDevTV라고 앱이라고 하고요. VC27IGX 대소문자는 가릴 필요는 없고요. 오키에 후원금 보내려면 세미나에 꾸준히 <laughs> 참석해주세요. 님이 짱입니다. <laughs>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대시보드가 있고요. 설정 역할, 알림. 예. 부산에, 그러면 그 후원금이 아니라 후원글을 보내주세요. 후원글을 일주일에 하나씩 오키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페이스북 로그인, 예, 시작하기 이렇게 딱 하고요. 예. 그 다음에 client OAuth 로그인, 예. 그 다음에 웹으로 할 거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이게 <laughs> 또 이렇게 바뀌었네. <laughs> 아, 미치겠다. 사용자가 앱을 승인 취소할 때 ping을 전송해야 될 URL을, 예. Your application will be issued app ID and app secret needed to be provided. You will also need to configure redirect to URI which matches. 야, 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The route to, in your application. Configuration strategy 해가지고 설정 전략은 페이스북 인증 전략은 페이스북 account를 OAuth 2.0 토큰을 이용해서 사용자를 인증하는 것입니다. App ID와 secret은 어플리케이션에서 정해지고요. 잠깐만. 일단 앱 아이디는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okdevtv.com에 OAuth 2.0.html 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키는 방송에서 노출이 될 텐데, 근데 이제 이거를 보기하고요. 예. 잠깐만. <laughs> 이런 <laughs> 원래 <laughs> 이럴 수가. 넌 누구니? 아, 예. 별놈이 다 들어오는군요.
오케이. <laughs> 다행이다. 예, 요 재설정하면 이게 바뀌거든요. 아, 역시 더블 클릭이 짱입니다. 아, 1시간 동안, 예, 이건 또 바뀌었죠. 예, 지금 11시 25분인데요. 잠깐 제가 좋아하는 아이유 노래 듣고 가겠습니다. 아, 아이유 아니다. 제가 좋아하는 현아 듣고 가겠습니다. <laughs> 현아가 좀 심하긴 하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저는 OBS라는 걸 깔고 사용하고 있고요. 구글에서 OBS라고 검색을 하시면 OBS, Open Broadcaster Software라고 있고요. <laughs> 예, 갑자기 급질이 들어와서, 예, 이거 설치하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시면, 예, 이렇게 있고요. 다운로드 이렇게 딱 하면 윈도우, 맥, 그 다음에, 예, 리눅스 다 지원을 합니다. 설치해서 실행하려면 설정에서요. 예, 설정에서 방송 선택하시고 유튜브인지 아프리카인지 트위치인지 뭐 이런 거 선택하시고 페이스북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녹화를 하시려고 하면 여기에서 MP4로 할지 FLV로 할지 뭐 이거 선택하시고 요 두 가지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서 방송하시려고 하면 스트림 키라고 있는데요. 요 스트림 키는 이제 유튜브에서 <laughs> 예, 이따 예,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시고, 예, 내 채널 만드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채널에 보면, 예, 여기 조회수가 나오고, 아, 여러분 구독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조회수가 나오고, 여기에서, 아, 예, 여기에서 설정 들어가시면 키가 보일 거예요.
설정 들어가시면 여기에 어딨지? <laughs> 하여간 여기 이것저것 다 눌러보시면 보일 겁니다. 예, 현아 보고 가겠습니다. 아니요. 그냥 한 10분 뒤에 다시 방송할게요. 예. 그냥 좋은 밤 되세요.